한큐바둑 4단전입니다. 제가 흑이었고 상대편 백은 양 소목에 두었습니다. 자, 먼저 걸쳤고 상대 또 이렇게 두었고, 제가 마늘모로 응수하자 상대편도 흉내바둑 비슷하게 두기 시작했습니다. 이렇게 하니 상대도 또 뒀고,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긴 틀리니까, 오른쪽 우하기는 틀리니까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하변은 안성맞춤으로 됐습니다. 상대가 뭐 이렇게 했는데 별 효과가 없었죠. 자, 큰 데 벌려서 저도 역시 이쪽으로 큰 데를 같이 벌려주고, 들어왔는데 3-3에 저는 오히려 좋다고 생각했습니다. 자, 뛰었고, 근데 아직 이게 뛰었는데 아직 허술합니다. 이게 칸이 멀어가지고. 그래서 저도 이건 좀 의외였어요. 이쪽으로 저기 일로 올라오는 게 보통 같은데 이렇게 해줘서 귀의 흑이 거의 완생 형태죠. 그래서 이렇게 눌리는 게 싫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는 제 모양을 키우고 이것도 좀 보강하고, 글쎄 이거 저 같으면 안 받을 것 같은데, 그래서 제가 여기를 이쪽에가 돌이 있으니까 이쪽에 돌이 와야 됩니다. 지금 어느 이 근처 어디에 돌이 와서 이 모양을 키워야 돼요. 여기 세력도 있고, 이렇게 하니까 상대가 이렇게 왔습니다. 제가 이렇게 막고, 이게 아니죠. 자, 거기를 막고 나오니까 나와서 끊고 이렇게 뛰었습니다. 지금 상대가 이 한 점을 단수를 치지를 못합니다. 이어주는 순간에 이게 떨어지니까, 여기를 젖혀서 이게 떨어지니까 못해요. 서로 간에 지금 여기를 지금 못하고 있죠. 제가 이제 여기를 띄어서 여기를 일단 내 집을 지키고, 상대가 거기를 뛰니까 이쪽이 조금 흙이 이제 이쪽도 있고 이쪽도 흙이 있으니까 에라 중앙에 한 방 모자 씌워서 공격으로 갔습니다. 통쾌하죠. 공격은 모자라. 그거는 지금 흙이 이게 좀, 백이 좀 이게 무리해요. 왜냐하면 이쪽도 돌들이 있지, 이쪽도 돌들이 있지. 이거는 뭐 단수를 어떻게 칠 수가 없어요. 왜 단수 치는 순간에 이 세 점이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돼서 여기서 조금 고심을 하다가 일로 제껴 이쪽을 놓기로 했습니다. 바깥쪽을. 그러면 다음에 여기를 뛰어드는 수가 있으니까 이쪽 응원군이 있으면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붙여올 때 여기를 붙여왔는데 여기 이렇게 해봐야 별 수가 없어요. 이렇게 되면 이 한 점 뭐 먹기도 힘들고 다음에 이렇게 뛰면 여기 연결도 가능하고 이게 통렬하죠. 지금 이게 아까 제가 말한 대로 여기가 흙이 좀 있으니까 벽이 있으니까 이게 더 통렬하죠. 자, 여기는 만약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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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여기를 끊으면은 못하지요. 이거는 이쪽에 벽이 있어서 이거 백이 물이니까 이렇게 못합니다. 뭐 이것도 해봐야 뭐. 그러니까 상대가 이쪽으로 붙여왔는데 이렇게 놓으니까 아직도 이 끊기는 맛이 남았단 말이에요. 자, 실전으로 가보면은 그쵸. 이거 제킹 이쪽으로 젖힌 것도 2단 젖혔는데 별 의미가 없어요. 이렇게 입고 나니까 아직 여기 끊기는 약점은 그대로 남아있죠. 자, 여기를 이제 씌워왔습니다. 이 세 점을 씌워와서 붙여서 타개는 붙이면서 한다.
자, 이거 안 받을 수 없죠. 근데 이것도 그렇죠. 이게 그렇게 되고 이렇게 되면 못 끊으니까 그렇죠. 그렇게 받는 게 정수예요. 이거 받는 게 정수 같습니다. 여기를 만약에 받으면은 이렇게 못 하잖아요. 바로 죽으니까. 그러니까 이게 정수였어요. 거기 놓는 게 정수였고, 제가 여기 지금 궁여지책으로 여기를 어떻게 끊을 수가 없으니까 이거를 놨는데, 상대가, 저는 지금 만약에 뭐 이렇게 이어간다든지 하면은 이걸 잡아서 어떻게 여기서 버텨보고 살아보려고 노력했죠. 그 놓기 전에 아마 이거 놓고 이거 놓으면 대충 사는 모양이 나오는 것 같아요. 네. 이렇게 대충 사는 모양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놨는데 상대가 욕심을 부렸어요. 만약에 백이 이렇게 하면은 이건 사지요. 이거 흑이 삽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받았는데 이게 끊기고 보니 제가 여기를 놓으니까 이제 여기를 가고 이렇게 하면 바로 안 되니까 여기를 만약에 놓는다. 여기를 못 들어가니까 이것도 안 되고 이렇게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? 잇는다. 이으면 이것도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 접전에서는 백이 완전히 망했어요. 이제 이거 잡았으니까 이렇게 되고 여기도 집이 있고 여기도 집. 이제 이 중앙 이것만 살면은 저는 이 바둑은 끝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놨는데 이제 여기 놓는 이유는 여기를 해도 못 끊죠. 이제 연결이 돼 있다 이거예요. 저는 그렇게 놓는 거는. 그러니까 이제 상대도 거기를 쑤시질 않고 이것도 제가 이쪽으로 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보강을 해서 이거를 잡으러 오겠다 뭐 이런 의도죠. 그래서 이제 반발이죠. 왜냐하면 이 반발했는데 여기가 살아있잖아요. 이쪽 부분이 살아있으니까 반발했습니다. 올라오고 글쎄 이거 욕심이죠. 이렇게 뻗는 거 욕심입니다. 이렇게 되고 보니 이제 여기서 이제 놔서 살라고 그랬죠. 어떻게 여기서 비벼가지고 어떻게 살라고 하니까 못 살게 왔습니다. 못 살게 왔는데 이것도 그러니까 여기 뻗는 수도 이게 욕심이죠. 이렇게 놓으면 안 되는데, 다음 수 제가 여기를 놓고 보니 이제 뭐 수가 안 됩니다. 수가 안 돼요. 이렇게 놓으니 놓고 놓고 아무것도 안 되죠. 이거는 집을 지려고 해봐도 여기도 안 되고, 이거 뭐 나오면 여기서 막아버리고, 이렇게 됐는데 상대 중국 선수가 접속을 끊고 들어오지를 않아서 기권패가 됐습니다. 좀 치열한 싸움이었는데 그래도 이 부분의 수읽기가 비교적 잘 읽어졌어요. 읽어져서 수월하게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